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조심해서만 하면, 그죠?
네.
네.
<laughs> 어, 갑자기 칼을 놓으셨어요.
<laughs> 칼을 넣으면 손으로 해도 잘 벗겨지거든요.
<laughs>
손자분이랑 함께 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아, 저도.
네, 너무 젊으시고, 어, 어디 가시나요?
좋은 일도 하고 요리도 배우고 좋을
네.
그렇죠.
것 같아요.
양마더님 나와주세요. 후! 안녕하세요. 저희 감사하게도 대저 짭짤이 토마토, 이 귀한 토마토를 저희 또 후원자님께서 후원을 해주셔서 네, 오늘 프로그램에 또 쓰게 됐습니다.
어, 정말 고맙다, 그죠? 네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후원자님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물을 먼저 끓일게요.
네, 자르는 게 아니고 열십자로 칼집만.
네.
저희 봉사자님들 그 칼집 네, 열심히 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양송이 버섯 껍질을 이렇게 도래하면 껍고 기둥 부분의 끝에를 약간 요렇게, 예, 꼭지가 하늘을 보도록.
아, 아, 네.
네. 요렇게 토마토를 요렇게 해서 점이듯이.
음, 요 정도 두께로.
예, 예.
백종원 봉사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부산교통공사 다니고 있는데, 네, 이번에 복지관이랑 같이 연계해가지고 봉사활동 이제 있다고 해서, 네, 신청을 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평소에도 좀 요리를 하시는 편인가요?
어, 요리 한 번씩 하긴 하는데, 요즘에 귀찮아서 잘 안 했었는데, 네, 네.
아, 네. 혹시 백종원 백파더님이랑 연관이 있으신가? 성씨가 백씨여가지고.
아, 네, 안 그래도 그런 얘기 많이 듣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이제 마늘도 우리 양송이처럼 오늘 요렇게 얇게.
아, 네.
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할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여든.
어,
오, 열심히 마늘을 절여주시고, 하게 저장하시는, 역시.
네.
어, 화면에 보니까 열심히 벗기고 계세요.
네. 그렇죠.
네.
지난번 약밥 만들기요.
아, 약밥 만들기 할때요.
아, 약밥 만들기.
어, 근데 어떠셨어요? 아, 그래요?
어, 되게 집에서 제 요리 잘 못하는데 어, 그런 거 사실 되게 신기했어요.
네. 네.
<laughs>
아, 그랬어요.
그렇죠, 그렇죠, 봉사자님. 네.
아, 기회가 되면 또
네.
네.
참여해 주세요.
네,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 미모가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이번 해 혹시 보-, 네, 활동이 처음?
아니요, 처음 참여했어요.
아,
요리하는 걸 평소에 좋아하기도 했고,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오.
아, 아, 감사합니다요.
신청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좀 요린이 티가 났던 게 <laughs> 칼을 이용해가지고 하시는 게 너무 귀엽고 너무 열정적으로 보여가지고 손 조심하시라고 네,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어, 예, 예.
봉사자님 조심해서 해주세요.
네.
어, 김유정 봉사자님 할아버님이 나오셨네요, 이번에는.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는데.
오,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니, 감사합니다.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면서 '아, 내가 다른 분들한테도 이렇게 요리를 해줄 수 있겠구나.' 좀 배우는 그런 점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부모님이나 친구분들한테 같이 요리를 해주면 완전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오늘도 조금 넉넉하게. 그리고 썰이난 토마토 볶을게요.
음.
그러면서 이제 불은 제대로 올릴게요.
강불로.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양마더님, 너무 맛있어요. <laughs> 제가 아는 토마토 맛이 아닌데요.
여기에 아니죠.
네.
다 어느 정도 졸여지고 익어졌거든요.
저희는 졸여. 음.
음. 이 마늘은 투명해지면 이게 지금 익은 거거든요. 그래서 불을 끄고.
불을 끄고 마더의 랜선쿡방을 책임지고 있는 저희 김 피디님께 넘기도록 할게요. 갑자기 등장하셔서 당황하신 것 같은데 <laughs> 맛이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습니까?
네, 점심 식사로 짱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어떤 계기로 저희 활동에 참여를 해주셨을까요?
부산 지하철 삼 호선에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아,
아, 네.
처음 참여를 해보는데 너무 새롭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laughs> 토마토 소스 만들다가 약간 너무 짜게 돼가지고
아.
아,
지금 급히 토마토를 좀 더 넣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바쁘게.
아, 화면에도 좀 바쁜 게 보였어요, 봉사자님.
네, 아, <laughs>
<laughs>
네.
또 참여를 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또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활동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송시은 봉사자님?
어, 뭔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치? 봉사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트볼.
아가들은 고기 넣어줘야 좋아.
<laughs> 그쵸?
무조건 고기.
고기, 고기.
스파게티는 아직 한 번도 안 내줘봐서.
아, 진짜요?
어, 어.
와, 처음이에요?
어,
와, 너무 좋다.
딱 좋아할 것 같네, 아가들.
<laughs>
밥 빼고는 다 좋아하더라고.
맞아요.
먹어보고 좀 더 먹어.
어제 우리 완전 좋아하는
가 지금 이렇게 들어왔는데 혹시 가져갈 친구? 어, 지금 아, 잠시만, 몇 명이고? 하나, 둘, 셋.
선생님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양마더 랜선쿡방 화이팅!
수희쌤, 아까 인터뷰 시켜서 너무 놀랬죠?
아, 저 카메라 떨어뜨릴 뻔했잖아요, 쌤.
나만, 아, 미안해요.
깜빡이 좀 켜주세요.
나만 당할 수 없지.
너무해.
음, 근데 이거 토마토 엄청 맛있다.
네, 저 처음 먹어봐요, 토달고.
음, 음.
드셔보셨어요?
네.
어때요? 달라요?
제가 한 거보다 훨씬 맛있네요.
그럼요, 양마.
이게 한 끼 식사라도 가능해요.
엄청 든든할 것 같은데요.
예.
영양소도 다 들어있고.